목포시 의원이 설계와 감리를 맡은 목포 도축장을 두고 불법 건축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목포시 의회는 해당 의원의 수임 자체가 품위 위반으로 보고 징계 절차를 논의하고 있습니다. 신광하 기자입니다.
소음과 악취 문제로 3년 전부터 이전 작업이 추진되고 있는 목포도축장입니다. 목포시로부터 보상비 41억 원을 받아 대양산단 옆 산기슭에 건물을 짓고 있습니다. 건물 설계사는 목포시의회 노경윤 의원으로, 노 의원은 도축장 이전 결정 당시 시의회 관련 상임위원장이었습니다. 직무와 관련된 부적절한 수임이라는 지적이 일고 있지만 노 의원은 건축주와 친분에 따른 것이라는 입장입니다.
선배님 좀 도와주십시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도와주는 게 아니고 내가 설계를 나한테 수주하면 나를 도와준 것이 되니까 내가 최선을 다해서 설계를 하겠다.
건물의 구조도 불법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산비탈을 활용해 건물의 지하층이 지상으로 보일 만큼 드러나 있기 때문입니다. 자연녹지인 야산은 건폐율 20%를 적용받지만 건축 면적에서 지하층은 제외하기 때문에 건축주에 유리합니다. 목포도축장 역시 지상층의 2배에 달하는 지하층을 짓겠다고 허가를 받았습니다. 편법 설계 논란이 일고 있는 가운데 목포시는 지하층이 맞다고 판단했습니다.
법상으로 문제는 없습니다. 산을 이제 절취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시각적으로 다른 분들이 이제 비전문가 분들이 봤을 때 이게 무슨 지하냐, 이건 강제로 지하를 만든 것이다. 이제 그런 오해의 소지가 있어서.
목포시의회는 노 의원의 수임 행위를 직무 관련 품위 위반으로 보고 징계 절차를 논의하는 한편 도축장 설계와 시공 과정 전반을 다시 들여다보겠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신광하입니다.